안녕하십니까. PRChina 제갈국명입니다. 오늘은 샤오홍슈 상위 노출을 위한 포스팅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오홍슈 마케팅을 진행하는 기업 또는 일반 개인들은 모두 자신이 포스팅한 내용이 상단에 노출되는 것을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돈을 들여서 샤오홍슈 최적화 에스이오를 추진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오늘은 돈을 들이지 않고 포스팅을 잘해서 상위 노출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샤오홍슈 최적화 가격표를 첨부해 놓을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샤오홍슈 상위 노출을 위한 포스팅을 잘 하려면 먼저 샤오홍슈의 알고리즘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샤오홍슈는 사용자의 관심사, 콘텐츠 품질, 계정 신뢰도, 사용자 호응도 등을 기반으로 노출을 결정하는 추천 시스템입니다. 사용자의 관심사는 사용자가 샤오홍슈에 처음 가입을 할 때 선택한 관심 카테고리와 또 사용자가 최근 샤오홍슈 검색 기능을 통해서 검색한 키워드, 팔로우한 컨텐츠, 작성한 리뷰 등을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종합 분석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마케팅을 하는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관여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즉, 사용자의 행동 기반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라 우리가 손쓸 방법이 없는 부분인 거죠. 따라서 샤오홍슈 상위 노출을 위한 포스팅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컨텐츠 품질과 계정 신뢰도, 사용자 호응도 부분입니다. 그럼 샤오홍슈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어떤 세부 기준을 가지고 컨텐츠 품질을 판단할까요? 먼저 업로드한 내용의 원작 여부입니다. 한마디로 퍼온 콘텐츠는 좋은 점수를 주기 어렵다는 것이죠. 본인이나 다른 사용자가 샤오홍슈 또는 기타 플랫폼에 이미 포스팅했던 내용, 사진, 영상이 아닌 최초 원본임이 콘텐츠 품질 판단 기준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또 다른 컨텐츠 품질 판단 기준은 컨텐츠의 정보 집중도입니다. 영상의 경우 최초 도입부 삼 초 이내에 사용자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도록 내용을 배치하거나, 이미지의 경우 사용자 흥미를 유발할 수 있도록 표지 이미지에 함축된 문구를 삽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설명란에는 주요 내용을 육백 자 이상 작성하는 것도 좋은 컨텐츠라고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다음으로 이미지 또는 영상의 퀄리티도 컨텐츠 품질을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삼 대 사 비율의 밝고 미려한 고화질 이미지와 영상을 포스팅하는 것이 좋고, 한 장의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것보다는 캐러셀 방식으로 다섯 장에서 아홉 장 정도를 포스팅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샤오홍슈 상위 노출 포스팅을 위해서 계정 신뢰도도 중요한 작용을 하니 꼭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짱하오 촨중이라고 하는 이 계정 신뢰도는 샤오홍슈 플랫폼이 내 계정에 대해서 종합평가하는 등급, 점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 계정의 운영기간, 전문성, 정기적 포스팅, 포스팅 내용에 대한 사용자들의 반응, 샤오홍슈 계정 위반 사례 등이 주요 평가 요소입니다. 이 밖에 상위 노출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는 사용자들의 호응도를 들 수 있습니다. 내가 포스팅한 컨텐츠를 사용자가 보고 나서 팔로우를 하고 공유하고 의견을 달고 보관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하는 이런 일련의 행위들이 모두 호응도에 반영되는 요소입니다. 세부적으로는 팔로우를 추가하면 팔 점, 댓글을 달면 사 점, 공유를 하면 사 점, 보관은 일 점, 좋아요를 클릭하면 일 점 등으로 점수가 계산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샤오홍슈가 발표한 에이아이 알고리즘 시스템 상위 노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의 가중치는 컨텐츠 품질이 사십 퍼센트, 사용자의 호응도 삼십 퍼센트, 계정 신뢰도 이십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가중치를 잘 참고하고 또 각 요소별로 고득점을 할 수 있도록 주의해서 여러분이 포스팅한 내용이 상단에 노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샤오홍슈에서 상위 노출을 위한 포스팅 방법과 상위 노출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